귀여운 산리오 캐릭. 무슨 산 폭포수 같은데요? 귀엽네. 이렇게도 한번 먹어봐야지. 짠. 우유 맛 나고 싱글싱글한 맛이고요. 몽글몽글한 게 있어요. 코코넛 파인애플. 맛있는데요? 코코넛이 예전에는 이렇게 괜찮은지는 잘 몰랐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찾게 되네요. 요것도 은근히 이거랑 비슷한데요, 샤벳? 이거 사과 맛인데 애플민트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좋아하시겠네요. 맛이 생생해요. 괜찮네. 색깔의 마리아주도 좋고요. 와, 새로 나온 것만 다 골라봤는데 탁월합니다. 혼자 먹기 아까운데요? 같이 먹어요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